네, 논산 계룡 금산의 황명선 의원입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죠. <clears throat> 부총님, 지난 21일 날 국회에서 시장군수 구청장들이 기자회견을 했어요. 혹시 내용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네.
이 기자회견문 제목은 중앙정부 세수 결손의 책임을 지방정부와 국민들에게 떠넘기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지방정부 입장에서 중앙정부 그리고 예산을 총괄하고 있는 기재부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전국의 세수 결손과 관련돼서 지방정부나 교육청에다가 현황과 자료들을 요구를 했는데 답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바로 중앙정부나 기재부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단체장들이 함께 모여서 공개적으로 목소리 냈어요. 얼마나 절박했으면 그랬겠습니까? 자, 여러분 단체장들의 목소리를 한번 어떤 목소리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광명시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안양시 같은 경우, 광명시는 생활 밀착형 사업들이고요. 안양시 같은 경우는 안전과 관련된 지하차도, 그 다음에 은평구청장 같은 <clears throat> 주민 수건 사업, 그리고 광주의 그 저출생 지역 소멸과 관련된 이런 대응하기 어려웠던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또 주차난 해소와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중단됐다라고밖에 이야기를 못했어요. 결국 내용을 보시면 교부세 불용으로 인해 중단되거나 축소되거나 아니면 연기되거나 사업이 폐지되거나 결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과 복지와 삶에 대한 직결되는 생활 밀착형 사업들이 대다수죠. 작년 56조 역대급 세수펑크로 인해서 7조 원 이상, 교육재정보금은 10조 원 이상, 부동산 교부세까지 합하면 총 18원이 불용 처리가 됐어요. 다 올해 다시 30조 원 추가적 세수펑크로 인해서 다시 지방으로 가야 할 예산이 줄어들면 재정자립도가 낮은 기초지방정부, 일수록 채무의 늪에 빠지고 지역경제가 무너지고 서민들, 시민들의 삶이 각박해지고 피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11일 날 조세 분야 국정감사 때 이 화면을 보여드렸죠. 정부의 56조 세수펑크와 교부세 불용으로 인해서 차질 빚게 된 그런 사업들입니다. 여기 A 쭉 보시면 전부 다 이게 그 민생과 관련된 거예요. 뭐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임신 사전건강관리 지원, 치매 노인요양 신축, 산단 조성, 돌봄센터 인건비, 지역아동센터 환경, 아동복지교사 파견 지원, 지하차도 관련 보수, 오송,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안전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교육 분야도 한번 보겠습니다.
교육 분야는 크게 세 가지로 그 불용 처리된 예산들을 환경 개선 기금이나 기금 전출급 감액이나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해서 지난 지출 구조 조정에 불용한 사례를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넘기겠습니다. 결국 부처님 세수결손 아프지만 누구의 책임입니까?
뭐 일단은 세수 추계를 잘 정확히 하지 못한 또 정부의 일정한 책임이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기재부의 잘못이죠. 그런데 이런 기재부의 잘못 때문에, 정부 잘못 때문에 애꿎은 지방정부, 그리고 지방교육청, 그리고 국민들, 우리 아이들에게 불통이 튀고 있습니다. 기재부는 자꾸 아니라고 하지만 작년에 교부세와 교부금 불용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과거에 제가 지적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까지 청구가 돼 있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죠. 우리 기재부의 논거로 보면 국가재정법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 때 2013년도에 11조 세수결손이 나서 국회로부터 시정 요구를 받은 바 있지 않습니까? 헌법 54조, 56조, 54조의 예산 심의권, 56조의 추경 분명히 침해되고 법률상으로도 국가재정법, 지방교부세법, 지방자치법, 기재부 입장과 배치되는 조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꾸 추경 편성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추경 편성 아니면 결국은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국채 발행은 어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국가 재정 건전성을 이야기하면서 국채 발행은 어렵다. 근데 왜 부자감세는 왜 했어요? 추경을 하든지 부자감세를 철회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뭐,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뭐 다른 것보다 의원님께서 지방재정을 걱정하시는 그 말씀은 저도 충분히 저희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결산 이후로 많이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아까 그 사례들이 23년도 제가 결손 났을 때보다는 요번에는 좀 더 소통을 잘해야 되겠다 해서 저희가 좀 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저희가 진행상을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용 지원이 부족한 기초 지자체 같은 경우 다 파악을 같이 했거든요. 해보니까 전체적으로는 한 1% 정도 그 예산 규모 대비더라고요. 부족 비율이. 그렇게 되면 통상적인 그 지자체 통상 불용액 비율 이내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여러 가지 기초 지자체의 경우에까지도 저희가 최대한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 부처님 기초지방정부랑 그동안 이야기를 행안부랑 기재부랑 이야기를 많이 해왔죠.
네네.
내용 파악하고 계시다고 했잖아요.
네네.
사업에 대한 축소나 연기나 폐지된 사업들, 현황 이게 그 전체적으로 다 파악하고 계시다라고 하니까
네, 일단은 아마 사업 단위보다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내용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돼서 저희 의원실에 보고를 해주시고요.
네. 네.
아무튼 지방정부 그다음에 교육청 예산들이 부족하지 않도록 각별하게 챙겨주시고 다시 한번 분명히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국채를 발행하지 않으면 결국은 부자감세를 철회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게 각별히 이렇게 유념하겠습니다. 네.
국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뭐 제가 저희가 세제, 네, 금액은 제가 토론 안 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하세요. 알겠습니다.
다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황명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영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